안녕하세요. 냥이TV의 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토카월드 할 거예요. 이거 있잖아요. 제가 현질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현질을 못할 것 같아요. 아유, 뭐야, 망하잖아요 이거. 아, 그래가지고 이거 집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laughs> 여섯 개밖에 없거든요. 아, 이런 거는 다 제가 안 했는데 무료로 한 거고요. 요 쇼핑몰은 제가 한 거예요. 얘랑. 이것도 그냥 저절로 냈는데 얘는 그냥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것도 샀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 동영상으로 할 거니까 있잖아요. 여기 한번 가보세요.
펑!
도현아, 너 뭐하니? 나 지금 영상 찍는데 이거 녹화.
아, 나 지금?
어. 짠, 어때요?
나 지금
이건 그냥 제가 해본 거예요. 아유씨, 야, 아가야, 이제 꺼내줄게.
나 이거 봐봐.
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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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쟤 뭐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는데요. 뭘까요, 쟤는 또.
퐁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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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댕.
자, 짠. 손 있잖아요.
여기 동화래.
애기가 푹신한 곳 좋아하잖아요. 침대 같은 곳.
근데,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저는, 아유씨.
저수공이냐? 좀 태우지 말고.
그래가지고 전 요렇게 했어요.
코카코. 저수공이냐?
우선 애기는 여기서 키우는 거거든요.
어때요? 어때요? 엄청 크죠? 근데 조금 크지 않아요. 왜요? 왜 조금 작아요?
짠, 돼요.
봐봐요. 왜 좀 세간데 봐봐요.
우선 요건 이렇게 해놓자.
좀 무섭죠?
짜란.
그래서 제가 위험할 때
어때요? 한번 좀만 더 꾸며볼까요, 한번? 이렇게.
그래서 네, 이렇게
<laughs> 망했어요. 그냥 망했네? 이야, 나 그냥 망했다. 와, 진짜 망했어요, 여러분. 근데.
저 이렇게 좀 꾸몄는데 어때요?
아, 근데 벌써 2분이나 녹화해가지고. 우선 있잖아요.
어때요?
좀만 더 꾸며볼까요, 저? 여기.
그리고 저 손님이
아까 애기는 여기 있고.
벌써 벌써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애기를 데리고 오는 걸로 할게요.
벌써 여기 있어. 여기서 나무 파고 있는데
근데 그 두 군데로 할 거예요.
지금
부자와 거지.
땅 파고 있는
그거거든요. 우선 거지 캐릭터 만들어야 되는데.
안에 있었어.
망했다. 잠만요.
안에
거지 캐릭터 좀 만들게요.
근데 이거 좀 내주면 안 될까요?
우선은 있잖아요.
됐어. 근데 생긴 게 이거 없어요.
이게 제가 지금 칸이 별로 없어가지고 얘를 좀 쓰도록 할게요. 아유.
되고 여기 땅.
애는 그 거지 애기거든요.
자, 세워.
거지 애기.
세워가 집에 있단다. 자, 여기.
머리가 심하게 작은.
자, 지금 여기가 집이라고요? 장난인가요? 여기 뭐인 집이고.
귀여워.
그래요. 이제 세운 집이야.
좀 더러워야 되는데
자, 우와, 우와, 우와. 나 제일 먹어, 이제 됐어.
어떡하지? 이거. <laughs> 야, 이거 왜 웃기냐, 근데. 있잖아요. 우선 제가 좀 귀엽게 꾸미고 싶은데 뭐 꾸며요 귀엽게를. 이게 재단이다. 아, 귀여워.
맛있어.
얘가 부자 애기거든요.
이건 났습니다.
이제 거지도 좀 만들자. 너를 정했다!
없으니까.
아, 현타와.
네.
현타 오네. <laughs>
야, 내가 돌아왔다.
제가 제일 현타 오거든요, 여러분.
아,
여기서 그래가지고.
게임 먹고 싶은데. 이거 나 먹고 싶은 거야. 미친.
근데 어떻게 서 있는 거지, 얘는?
야, 게임 먹어. 벌써 아침이야.
신기하네. 그쵸?
야, 게임 먹어. 아니, 나 게임 안 먹을 거야.
아, 이거 아닌데? 이거였나?
게임 너무 맛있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였나? 얘 그냥 배징 있는데, 아, 뭐야. 저 못 찾겠다. 어?
야, 그거보다 이 케이크가 참 맛있어.
이건 아니고. 엥? 뭐지, 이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우, 야, 이제 찾았네, 이거.
내 케이크! 네, 여기에서 먹어. 알았어. 진짜 맛있네. 너무 힘들다.
좀 엉망이 된 머리를 하고 싶은데. 그럼 더 못생겨져가지고.
야, 너 혼자 다 먹으면 어떡해. 야, 비켜!
자, 됐어요, 이제. 이게 이제 그 거지 엄마, 이게 부자 엄마. 어때요? 공지인가?
나 보여.
몰라.
나 보여. 아, 이게 거지 엄마, 이게 부자 엄마.
어때요? 아닌데? 이게 거지 엄마고 이게 부자 엄마인데?
어떡? 뭐야? 그게 거지 엄마고, 그거가 부자 엄마야?
아휴, 그냥 제 동생 말은 무시하세요.
맛있어.
뭐야, 겁나 신기해.
맛있어. 다 이제 먹어놔.
뚠뚠뚠. 어머, 사고마지 생일이다.
자,
아유, 귀여워. 안녕, 아가.
여기 진짜 있는데,
뭐야. 아유, 어쩌냐, 얜 또.
잠시만 이렇게 먹고 있는데, 여기 잠시만
애를 어쩐지. 우선은 이거 왕관 아저씨 가지고 있어.
이게
아차.
그래서 이거
우선은 얘를 자야 되는데, 어휴, 어쩌냐.
진짜 너무 귀엽잖아.
뭐야, 귀여워.
아, 자,
이제 너 써라.
같이 먹자.
이제,
나는 여기 있어.
여러분, 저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양바.